마비카 가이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마비카는 on-field 딜러 그리고 quick swap 딜러라고 하는 좀 독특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예요. 쉽게 유라가 열심히 딜하고 라이덴이 궁 그으면서 마무리하는 유라이덴 조합 있죠. 이 유라이덴 조합의 라이덴 포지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충이 아니라 전이라는 특수한 메커니즘을 사용해서 원소 폭발을 발동하죠. 근데 이 전이는 나타 캐릭터들이 바몬을 소모했을 때 빠르게 싸울 수 있기 때문에 나타 캐릭터들과 조합하면 좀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게 설계되어 있는 캐릭이다. 특성작은 원소 폭발, 스킬, 평타 이 순으로 찍으시면 되고, 실전에서는 일반 공격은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거 아예 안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원소 폭발, 그 다음 이 스킬, 이렇게 두 개만 찍으면 된다. 먼저 일반 공격. 일반 공격 모션이 굉장히 좋아요. 대검 캐릭인데 거의 한손검 캐릭터 느낌이 날 정도로 일반 공격 모션이 상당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특히 이 타에 이렇게 두 번이 누르는 거, 이게 느낌이 진짜 좋은데 아쉽게도 일반 공격은 사용할 일이 아예 없다는 거. 그래도 모션이 너무 좋아서 굳이 평타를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베넷 육 돌 누르시고 베넷 장판 위에서 평타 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원소전투 스킬, 탭이랑 홀드로 발동할 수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발동하든 발동 시에 바몬가오 상태에 진입을 합니다. 바몬 게이지는 최대 팔십 포인트고 바몬가오를 진입하고 난 뒤에는 초당 오 포인트씩 계속해서 소모를 합니다. 그래서 별다른 동작이 없다 그러면 지속시간 십육 초 동안 사용할 수 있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엄청나게 길긴 하지만 어쨌든 무한으로 유지가 가능하다. 원소전투 스킬을 탭으로 발동하면 마비카가 초사이언 모드에 들어가면서 넓은 범위의 불원소 공격을 가하는 링을 소환합니다.
정화의 불꽃.
링은 이 초에 한 번씩 범위 내 모든 적들을 타겟팅으로 공격을 하는데 한 번 공격을 진행할 때마다 바몬을 삼 포인트씩 추가로 소모를 해요. 그냥 발동당이기 때문에 몇 마리의 몬스터를 타격하든 그거랑 관계없이 한 번 공격이 들어가면 바몬을 삼 포인트 추가로 소모한다는 거. 고리가 이 초에 한 번 부착이라 부착은 좀 느리긴 한데 아이씨디가 없습니다. 공격이 들어갈 때마다 불부착이 가능하니까 향릉 다음으로 좋은 불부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향릉은 무조건 일 초에 한 번 부착하고 아이씨디가 없잖아요. 그래서 단순 불부착의 측면에서 본다면 여전히 향릉은 못 이긴다는 거. 향릉을 대체하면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 대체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이 스킬을 홀드로 발동하면 마비카가 오토바이에 탑승합니다. 이 상태에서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바몬 성질의 불원소 피해로 전환되고요.
최대 출력. 차! 차! 불태워주마! 날 막을 수 있겠어?
오토바이 상태에서 나가는 모든 공격들은 기본 아이씨디를 가지고 있고 개수는 원소전투 스킬에 들어있는데 판정은 평강 판정이어서 원소전투 스킬 강화 버프는 못 받고 일반 공격, 강공격 강화 버프는 받아요. 대표적인 예시가 이런 게 있겠죠. 산왕의 엄니는 E 스킬이랑 Q 스킬을 강화해주는 버프를 가지고 있는데 E 스킬 버프는 아예 못 받기 때문에 Q 스킬 버프만 보고 사용해야 되는 무기. 반대로 쇠석의 붉은 뿔, 방어력에 비례해서 일반 공격과 강공격의 피해량 증가잖아요. 이 버프는 다 받을 수 있겠죠. 특이한 점이라면 비행이나 절벽, 물 이동 이런 경우에는 바몬이 아니라 특수한 게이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바몬이 남아있는데도 오토바이가 끝나버리는 경우들이 생기죠. 또 이 스킬은 입자를 굉장히 많이 뽑는 편인데 이 스킬을 터치로 발동하든 홀드로 발동하든 데미지를 입히면 무조건 입자를 다섯 개 생성합니다. 이 스킬 터치로 발동했을 때 입자 다섯 개 나오죠. 이 스킬을 홀드로 발동했을 때 똑같이 입자 다섯 개 나오죠. 터치와 홀드에 관계없이 첫 번째 발동 피해만 입히면 무조건 입자가 다섯 개 나온다는 거. 원소 폭발. 바이크를 타고 날아올라서 바몬 성질의 불원소 피해를 입히는 강력한 석양배기를 발동합니다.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모션이 엄청 멋있죠. 일단 석양배기는 개수가 엄청나게 높은 단타형 스킬이라서 명함 상태에서도 진짜 말도 안 되는 한방폭딜을 보여주고 범위도 칠 미터 정도로 베넷 장판보다도 조금 더 넓은 정도예요. 범위도 넓고 딜도 순간적으로 엄청난 폭딜이 들어가는 좋은 스킬이다. 특이한 점은 원소 폭발의 발동이 원소 에너지가 아닌 전이라는 특수한 스택을 통해서만 발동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전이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채워지면 원소 폭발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 전이는 최대 이백 포인트까지 쌓을 수 있기 때문에 백 포인트만 쌓으면 원소 폭발에 발동할 수 있겠죠. 이렇게 전이를 쌓은 상태로 원소 폭발에 발동을 하면 보유하고 있는 전이 스택에 따라서 원소 폭발 그리고 오토바이 상태의 평타 강공 데미지 이 두 가지가 증가합니다. 그럼 전이는 어떤 방식으로 쌓을 수 있냐? 일단 첫 번째로 파티 내 캐릭터가 바몬을 일 포인트 소모하면 전이가 일 포인트 쌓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반 공격을 명중하면 전이가 일 점 오 포인트 쌓입니다. 근데 두 번째에 있는 일반 공격으로 쌓이는 효과는 실제 일반 공격 데미지가 들어가야 쌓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키니치처럼 일반 공격으로 발동은 하는데 스킬 데미지 자체는 이 스킬로 들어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전이 스택이 쌓이지 않습니다. 지금 전이가 아예 하나도 안 쌓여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키니치가 로프를 걸고 빙글빙글 돌기만 해볼게요.
사냥감 발견!
자, 일반 공격 열심히 사용을 했는데 마비카 스택 하나도 안 채워졌죠? 판정이 일반 공격이지만 어쨌든 실제로 일반 공격이 아니면 마비카의 전이 스택을 쌓을 수 없다는 거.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키니치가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키니치는 바몬가오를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니까 바몬을 소모할 수 있죠. 지금 제가 관통포를 발사를 안 해가지고 실제로는 전이 스택 쌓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로닌. 마비카가 전이 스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이평평으로 활성화를 시키면 바로 마비카 전이가 이렇게 쌓여있는 걸 볼 수 있죠. 실로닌 이평평 한 번이면 마비카의 전이를 사실상 거의 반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실로닌과의 시너지가 엄청나게 좋은 편이다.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칠 초 동안 오토바이에 탑승한 상태를 유지하는데 이 상태에서는 바몬가오 상태가 유지는 되지만 바몬 소모가 완전히 정지됩니다. 원소 폭발을 발동하고 칠 초 동안은 그냥 계속 달릴 수 있어요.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또 원소 폭발을 발동해서 오토바이에 탑승한 상태가 되면 경직 면역을 유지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딜을 할 수 있고, 원소 폭발을 발동하기 전에 이 터치로 고리를 소환해놨으면 원소 폭발이 발동된 이후에는 링이 추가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 특성. 첫 번째 특성은 주변에 있는 파티 내 캐릭터가 밤혼 발산을 발동하면 마비카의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지속시간 십 초고요. 마비카가 on-field 딜러로 역할을 할 때 중요한 특성이겠죠. 본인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니까. 두 번째 특성 키온고지. 원소 폭발을 발동하고 발동할 때 보유한 전이 스택에 따라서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한테 피증을 부여하는 효과입니다. 피증은 on-field 캐릭터한테만 적용되고 전이 스택에 비례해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피증 버프를 넣어줄 수 있는데, 비슷한 효과로 야란이 있죠. 야란이 원폭을 발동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증이 늘어나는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마비카의 특성은 완전히 반대로 시작할 때 제일 높은 피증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야란이랑 완전히 반대다. 특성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마비카를 on-field 딜러로 사용할 때도 좋은 특성이고, 이큐 발동하고 들어가는 서브 딜러 포지션으로 사용할 때도 좋은 특성이겠죠. 마비카뿐만이 아니라 필드 위에 있는 누구한테든 피증 버프를 넣어줄 수 있으니까 불원소를 부착할 수 있는 이 스킬의 고리와 특성 이 번의 피증 버프, 이런 스킬들을 통해서 마비카를 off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전무. 퍼센티지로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이순위 무기랑도 상당한 딜 차이를 보여주고 범용성도 굉장히 좋아서 뽑으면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룩도 굉장히 이쁘죠? 가운데 부분에 있는 이 성화, 이게 마비카가 들었을 때만 불이 나오고 다른 캐릭터가 들면 불이 안 나와요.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무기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다. 두 번째로 계산 결과가 높은 건 이 무기인데, 이 무기 오재련의 풀 스택을 유지하고 있을 때 딜이 엄청나게 잘 나와요. 전무 다음으로 딜을 많이 뽑을 수 있는 무기고, 근데 이 무기는 계산상의 딜을 실전에서 그대로 뽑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무기이기 때문에 좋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또 마비카가 엔드 성유물로 흑요석 사 세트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이 성유물은 치명타 확률을 제공하는 성유물이다 보니까 이 무기를 들면 치확 맞추기가 좀 어려워지는 문제도 있다. 계산상 결과는 좋지만 실전은 그냥 무난한 정도. 쇠석. 쇠석은 기초 공격력은 낮은 대신에 높은 치명타 피해를 가지고 있죠. 마비카는 기본적으로 공격력을 엄청나게 많이 챙길 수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공격력이 낮은 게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또 무기 스킬에서는 방어력 증가하고 방어력에 비례해서 일반 공격과 강공격 피해량 증가 버프가 들어가는데 이거 전부 다 받을 수 있죠. 굉장히 딜이 잘 나오는 편이다. 또 본인이 성유물에서 이런 식으로 방어력이 좀 많이 챙겨졌다. 그런 경우에는 쇠석의 효율이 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음 등대. 등대는 기초공도 무난하고 치명타 확률 삼십삼 퍼센트에 이 스킬 명중하면 공격력 증가하는 무기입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쨌든 마비카가 흑요석 사 세트를 사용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치확이 너무 높은 무기는 세팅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제외하면 깡stat이 워낙 좋은 무기다 보니까 깡stat만 보고 사용해도 딜이 잘 나오는 편이다. 다음 판정. 뭔가 되게 여전사 같은 느낌이라 룩이 좋은 것 같은데 기초공 육백칠십사에 치확 이십이 퍼센트고 깡으로 공격력 이십 퍼센트짜리 버프가 있습니다. 기본 스탯만 놓고 봐도 판정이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여주는데 아쉬운 점이라면 밑에 있는 효과가 원소전투 스킬 피증이죠. 마비카의 오토바이 상태의 공격은 이 스킬 피증이 아니라 평강 피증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판정의 밑에 있는 이 원소전투 스킬 피증 효과를 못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판정이 앞에 있는 무기들보다는 효율이 조금 떨어진다. 근데 그래도 기본 스탯이 워낙 좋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딜 차이가 없는 정도. 그 다음 늑말.
룩으로만 따졌을 때 원탑 무기인 것 같은데 늑말이 진짜 잘 어울립니다. 효율은 좀 떨어져요. 아무래도 무기 자체가 공격력 무기이기도 하고 밑에 있는 무기 스킬 효과가 너무 조건부다 보니까 실전 효율은 좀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늑말 정도까지 내려오면 그 다음으로 이 무기 삼 스택일 때 여기가 실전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전에 이 무기 오재련 풀 스택을 유지할 수 있으면 전무 다음으로 딜이 잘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렇게 유지하는 건 굉장히 어렵고 딱 요 정도 늑말 라인 정도가 이 무기의 실제 효율이다. 다음 산왕. 산왕은 이 스킬 Q스킬 피증이죠. 근데 앞에서 말했던 거랑 똑같이 이 스킬 피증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Q스킬 피증만 보고 사용하는 겁니다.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거. 다음 대화봉, 기획무기죠. 대화봉 오재련 하면 산왕 정도급의 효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무기 자체가 좀 조건부예요. 불원소가 부착된 후에 공격력 이십사 퍼센트 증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베넷을 꼭 사용해야 됩니다. 거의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들여서 만들 수 있는 오재련 무기치고는 효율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다. 여전히 기획무기의 효율은 이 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꽃장식 대검, 원소 mastery 제공하고 이 스킬이 명중하거나 원소 반응이 발동하면 공격력 이십사 퍼센트에 원마 구십육. 생각보다 옵션이 꽤 좋은 무기인데 마비카가 어쨌든 융해나 증발을 사용하는 딜러다 보니까 원소 mastery의 효율이 굉장히 좋겠죠. 다른 무기가 아무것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꽃장식 대검 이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단무지. 단무지는 여전히 구립니다. 누가 쓰든 효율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무기인데 마비카한테도 역시나 별로 안 좋다는 거. 진짜 다른 무기 아무것도 없으면 쓰는 정도. 다음으로 파도 그림자 대검, 이것도 사용할 수 있어요. 공격력의 효율 자체가 떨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공격력이 유효 스탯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다면 폰타인 단조무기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빗물베기, 원소 mastery 제공하고 물원소나 번개원소 영향받는 적에게 피증 삼십육 퍼센트가 들어가는 무기입니다. 빗물베기가 효율을 보려면 푸리나 같은 캐릭터랑 같이 사용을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무기 효율은 요정도 차이가 난다. 꽃장식 대검 오재련을 기준으로 전무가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 제일 좋은 대체 무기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쇠석, 등대, 판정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전무 다음으로 쓸 수 있는 제일 좋은 무기들이다. 상시무기 늑말 떴으면 늑말 쓰시면 되고, 이 무기 만들어 놓은 게 있다, 이 무기 써도 되고요. 꽃장식 대검도 써도 되는데 한정 이벤트 무기다 보니까 갖고 있는 분들이 오히려 별로 없겠죠. 완전 무소과금 유저분들 기준으로는 폰타인 단조무기 아니면 늑말 뭐 이런 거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대강의 딜을 보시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무기 사용하시면 되고, 왼쪽에는 제가 기준점 잡고 계산한 기준 스탯이니까 대충 이 정도 맞추면 준종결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계는 전부 다 원마시계 기준이고 기본적으로 무기 자체가 원마 무기인 경우에는 공시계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비카 성유물의 시작과 끝이죠. 흑요석 비전. 사실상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이큐 데미지 자체가 엄청나게 높은 캐릭이기 때문에 on-field 딜러로 사용을 하든 quick swap 딜러로 서브나 서포터로 사용을 하든 어느 쪽으로 사용을 하더라도 흑요석이 제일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흑요석을 그냥 고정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흑요석의 value를 따라올 수 있는 건 그림자, 마비카 푸리나 조합 사용하는 경우 있죠. 흑요석의 value를 거의 따라갈 수 있다. 다만 푸리나가 없는 조합에서는 이 세트보다도 효율이 안 좋기 때문에 범용성 이슈 때문에 추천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 도금. 도금은 증폭 조합에서 사용할 경우에 적당한 효율을 보여주고 당연히 증폭이 아닌 조합에서는 원마가 의미가 없으니까 애매하겠죠. 마녀도 도금과 비슷하게 증폭 조합에서 사용할 경우에 효율이 나오는 거고 증폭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애매하니까 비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세트 사용할 수 있는데 피해 보너스 이 세트랑 피해 보너스 이 세트, 마녀의 흑요석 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세팅한 것처럼 피증 이의 공격력 이 이런 식으로도 세팅할 수 있고 당연히 공이공이 이렇게도 세팅할 수 있습니다. 흑요석 사가 그냥 어떤 경우든 원탑의 효율을 보여주는 고정적인 성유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흑요석 사를 못 맞춘 상태다. 그냥 이 세트 쓰는 게 제일 무난하다. 마비카를 서브딜러 포지션으로 사용할 때 극단 쓸 수 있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좀 많은데요. 극단은 쓰지 마세요. 안 좋습니다. 마비카는 이 스킬로만 딜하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서브딜러 포지션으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이큐를 쓰고 들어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Q 스킬의 딜 지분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래서 극단은 그냥 안 좋다. 성유물 옵션은 어떻게 맞춰야 되냐? on-field 디피에스로 사용할 때랑 서브 포지션으로 들어갈 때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on-field 디피에스로 사용할 때는 시계는 원마나 공퍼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 성배는 불원소 피해 보너스, 왕관은 치명타 이렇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부옵션으로는 치명타 먼저 맞춰주시고 그 다음 원소 mastery, 그 다음 공격력 퍼센트 이런 순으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서브딜러나 서포터 포지션으로 들어갈 때는 본인이 증폭을 가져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원마 효율이 별로 안 좋겠죠. 시계를 공퍼로 고정해주시면 되고 성배는 불원피, 왕관은 치명 똑같이 챙겨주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그래서 원마를 얼마나 맞춰야 되냐, 이런 식으로 시틀라리 실로닌 베넷 또는 푸리나 실로닌 베넷처럼 마비카가 on-field에서 증폭 사용하면서 딜을 하는 조합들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원마의 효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니까 원마를 높게 챙겨도 괜찮습니다. 문제는 마비카가 서브로 들어가거나 반응을 아예 안 터트리는 조합들, 이런 조합에서는 원마의 가치가 완전히 영이잖아요. on-field 딜러 기준에서 봤을 때는 조합이 꽤 많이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마비카가 on-field 딜러로만 쓰는 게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면 원마를 너무 높게 맞추기보다는 대충 백에서 이백 정도 사이로 적당히 맞추면서 공퍼를 챙겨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세팅이 됐든 치명타가 제일 중요하니까 성유물 부옵션에서는 최대한 치명타 챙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비카한테 원충은 체력이나 방어력만도 못한 옵션이에요. 원충 전부 다 버리는 옵션입니다. 마푸실베 조합 기준으로 성유물 효율은 이 정도 된다. 흑요석 백 퍼센트일 때 그림자가 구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따라오고요. 그 다음으로는 도금 마녀 이렇게 바로 내려가는데 딜 차이도 많이 날 뿐더러 범용성도 엄청나게 떨어지니까 도금 마녀 같은 세팅 추천하기 어려워요. 만약에 내가 흑요석이 안 된다 그러면 다른 세트 생각하지 말고 이 세트로 가자. 일 돌 마비카의 바몬 최대치가 늘어나고 전이 획득 효율이 증가합니다. 또 전이를 획득하면 마비카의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필드 이동 성능이 많이 좋아지겠죠. 바몬이 늘어나니까. 또 전이 획득 효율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조금씩 이점이 보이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실로닌이 없는 분들 또는 나타 캐릭터가 많이 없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마비카의 전이 스택을 채우려면 일반 공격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랑 같이 써야 되잖아요. 비나타 캐릭터들이랑 사용을 할 때는 전이 스택을 쌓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일 돌파가 돼 있다면 그런 경우에도 전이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쌓을 수 있게 만들어주니까 그런 데에서 이점이 좀 생길 거고, 필드에서 원폭을 발동하고 끝난 다음에 실로닌이 이평평을 해주면서 다시 궁을 쌓아서 무한 오토바이 질주를 하는 그런 트릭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일 돌이 돼 있는 거랑 안 돼 있는 거랑 실로닌 이평평만으로도 궁이 차냐 안 차냐 그런 차이도 있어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좀 소소하게 도움이 되는 돌파인 것 같아요. 이 돌, 바몬가호 상태에서 마비카의 기초 공격력이 이백 포인트 증가하고 무장의 형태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진다. 그냥 공격력 아니고 기초 공격력입니다.
기초 공격력은 무기, 본인 레벨 여기서밖에 얻을 수가 없잖아요. 기초 공격력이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이 스킬을 터치로 발동해서 고리를 만들어 놓으면 주변 적에게 반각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본인이 on-field에서 바이크를 타고 있으면 일반 공격, 강공격, 원폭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마비카의 제일 효율 돌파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면 이 돌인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 돌파까지 들어가면 공격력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전용 무기 들고 있으면 공격력 사십구 퍼센트 들어가죠. 특성에서 삼십 퍼센트 들어가죠. 베넷이랑 같이 쓴다고 했을 때 베넷 자체적으로 공뻥 들어가고, 성님을 왕실 끼고 있으면 공격력 이십 퍼센트 또 들어갈 거고, 베넷도 불원소니까 베넷 마비카 이렇게 쓰면 불공명 들어가겠죠. 이미 이것만으로도 공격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 일 돌파에서 공격력 사십 퍼센트가 또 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이 돌파까지 또 공격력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베넷이랑 같이 쓰는 경우에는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럼 베넷을 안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이 파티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고 했을 때 마지막 자리에 넣을 캐릭터가 없습니다. 마비카 실로닌 시틀라리가 됐든 마비카 실로닌 푸리나가 됐든 뭐가 됐든 마지막 자리에는 베넷이 들어가야 돼요. 넣을 게 불의 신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상 베넷이랑 강제로 써야 되는데 베넷이랑 쓸 경우에는 이 돌파 효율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그거 제외하면 굉장히 좋은 돌파인 것 같습니다. 삼 돌파는 원소 폭발 삼 레벨 증가하는 효과인데 마비카는 원폭 딜 비중이 엄청나게 높은 캐릭이죠. 삼 돌파도 적당히 딜 올라갑니다. 사 돌파는 원소 폭발 발동하고 나서 피해 증가 효과가 시간에 따라 감소하지 않는 특성인데, 특성 이 번이 피증 한번 빵 넣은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떨어지는 이런 효과였잖아요. 사 돌파를 뚫으면 특성의 피해 증가 버프가 점점 감소하는 효과, 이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추가로 십 퍼센트까지 넣어주니까 결론적으로는 사 돌파를 뚫었다. 이십 초 동안 피해 보너스 총 오십 퍼센트를 넣어줄 수 있다. 엄청난 버프죠. 이십 초 동안 피증 오십 퍼센트면. 오 돌파는 이 스킬 삼 렙 증가. 오토바이 강공으로도 딜을 좀 하는 편이니까 이것도 그냥 적당히 효율 나오는 편이고, 육 돌은 제가 돌파 영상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건데 마비카가 서브 포지션으로 들어갔을 때 추가 딜을 넣어줄 수 있고, 또 on-field에서도 on-field dealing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양쪽으로 좋은 돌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마비카의 각종 지형 돌파 능력이 향상된다, 이런 특성도 있고, 비전투 상태에서 바몬이 오 포인트 아래로 떨어지면 추가로 팔십 포인트를 획득한다, 이런 특성도 있죠. 그래서 오토바이 탄 상태에서 오래 달리기 또는 뭐 절벽 오래 타기, 오래 날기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육 돌파도 성능이 되게 좋은 편이다. 마푸실베 증발 기준으로 각 돌파별 딜 증가는 요 정도 되고 이 돌, 육 돌 정도가 추천할 만한 돌파. 제일 중요한 거는 명함으로도 그냥 좋은 캐릭이기 때문에 돌파를 무조건 누를 필요 없다는 거. 마비카가 가지는 몇 가지 제한들 때문에 고점을 뽑기 위한 특정 조건들을 만족하지 못하는 유저분들은 원석을 투자해서 뽑는 가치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실로닌, 시틀라리 이런 고점을 위한 조건들만 좀 갖춰진다면 현 시점 명전 기준 티바트를 완전히 파괴해버리는 딜을 보여줄 수 있는 딜러 포지션의 집정관입니다. on-field 딜러뿐만 아니라 불부착이랑 버프 요원으로 서브 포지션에서도 활약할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든다면 뽑아가시는 걸 절대 말리진 않아요. 다만 캐릭터 자체의 메커니즘이 굉장히 이기적인 설계를 가지고 있어서 앞에 나왔던 집정관들처럼 그냥 무조건 뽑으세요, 이렇게 밀어붙이기는 조금 어려운 캐릭인 것 같습니다. 특히 실로닌이 없다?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세요.